안녕하세요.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이자 한의학 박사 디스코한의원 은영준 원장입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이제 척수 손상 환자분 이야기예요. 이제 이분은 자전거 사고로 인해서 경추 삼 번, 사 번 쪽에, 어, 척수 손상을 입으셨는데 사지는 불완전 마비, 대소변 마비도 있으셨고요. 어, 발병하고 두 달쯤 있다가 내원하신 환자분이셨습니다. 저도 이제 자전거 사고가 나서 팔이 마비됐던 적이 있었는데, 음, 말초신경이어서 회복될 가능성이 높았지만 많이 불안했었습니다. 저 역시도 늘 이런 환자분들을 치료하면서도 제가 사고를 당하고 팔이 마비되니까 정말 그 공포감은, 어, 공포감과 이제 불안감을 이루 말할 수 없었는데요. 다행히 저 스스로 한약을 지어 먹고 두 달 만에 깨끗하게 나았지만, 그렇다 보니 어, 자전거 사고 당하신 분들 보면, 음, 제 경험이 있다 보니까 많이 음, 공감이 가고 마음이 가는 편입니다. 어, 이 환자분도 건강을 위해서 자전거를 타시다가 어, 뚝방길에서 낙상을 하셔서, 어, 경추 손상을 입으셨던 환자분이신데요. 어, 사지에 불완전 마비가 생기고 병원에 계시다가 호전이 잘 없어서, 어, 내원을 하셨습니다. 보호자분이 내원을 하셔서 상담하셨고요. 어, 사고 나고 이 개월쯤 뒤에 내원을 하셨습니다. 환자분들, 환자분 증상은 좀 다양하셨습니다. 어, 대소변 마비되고 사지도 마비가 되었는데 소변은 그나마 좀 가능하지만 대변은 볼 수 없어서 관장을 해야 되는 상태였습니다. 어, 다리는 마비가 심해서 움직임 정도는 살짝 가능하지만 서 있는 자세를 유지할 수는 없었습니다. 살짝살짝 허벅지가 움직이긴 했지만 서 있는 이제 재활 치료를 할 때 스스로 혼자 유지를 할 수는 없는 상태셨고요. 오른팔은 어느 정도 들고 움직임이 좀 가능했지만 왼팔은 기본적인 동작도 되지 않는 상태였습니다. 팔을 올리는 것도 잘 안 되셨던 상태고요. 또 척수 손상으로 인한 이제 사지의 통증도 호소하고 있던 상태셨습니다. 어, 뭐 경험적으로 말씀드리면 불완전 손상은 신경 한의학적 치료로, 어, 도움이 많이 되는 편입니다. 어, 왜냐하면 신경 일부가 살아있기 때문이죠. 신경이 완전히 백 퍼센트 죽었다면 아무리 약을 써도 회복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경이 어느 정도 살아있다면 이제 한의학적인 도움이, 어, 많이 됩니다. 음, 특히 완전, 어, 신경이 백 퍼센트 손상이 되지 않았더라도, 어, 완전 마비인 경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지만 불완전 마비인 경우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어, 한 달, 두 달 내로 빨리 호전을 시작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완전 마비인 경우에는 신경이 백 퍼센트 죽지 않았더라도 사, 오 개월 이상 변화가 없다가 서서히 좋아지는 분이 상대적으로 많고요.
어, 살아있는 신경과 손상된 신경을 최대한 재생하고 또 신경 기능을 회복하며 신경 재생을 방해하는 물질을 억제하는 효과가 밝혀진, 어, 신경재생 한약 외에 이제 환자분 회복을 돕고, 어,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굉장히 힘든 상태셨기 때문에 이에 맞는 보약을 함께 넣어서 처방해 드렸습니다. 물론 병원에서 재활치료를 받도록 했고요. 어, 병원에서도 한약을 드시도록 했던 모양입니다. 어, 요즘은 인식이 많이 개선이 되고 의사분들도 한의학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 분들은, 어, 이제 한방치료를 병행을 하도록 적극적으로 하기도 하고, 어, 직접 의뢰를 해주시는 분도 다행히 많이 있습니다. 사고 이 개월부터 재생한약을 복용하기 시작하고, 어, 한약 복용 이 개월이 지나 현재는 상당히 많이 회복되신 상태입니다. 특히 이제 환자분도 얘기를 하시는데 재활병원에서 이제 치료사분들이 말씀하시기를 다른 환자분들에 비해 속도가, 회복 속도가 많이 차이 난다고 되게 신기해한다고 합니다. 어, 근데 이제 한약 먹고 있다고 또 재활 치료사분들한테 말하지는 않으셨다 그럽니다. 또 혹시라도 오해가 생길까봐 그래서 조용하게 비밀리에 드시고 있다고는 합니다. 어, 병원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치료사분들까지 얘기는 안 하신 모양입니다. 음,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든 환자분들이 이렇게 다 빠른 것은 아닙니다. 사, 오 개월 이상 호전이 미미하다가 좋아지거나, 어, 불행하게도 전혀 호전이 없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이 점을 염두에 두시고 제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오른쪽 다리는 팔십 퍼센트 회복된 상태고 환자분 얘기로는, 어, 많으면 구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어, 왼쪽 팔다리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는 회복된 상태시라고 합니다. 주관적인 상태로요. 환자분 역시 한약을 드시면서 회복된 속도가 달라졌기에 한약의 효과를 확신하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음, 저야 뭐 과학적으로 경험적으로 많이 알고 있지만 현대 한의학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 의사분들도 현대 한의학에 대해서 뭐 해박한 분들이나 조금 알지 한의학을 전공한 분들이 아니라서 많이 오해도 하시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무지하기도 합니다. 다행히 요즘은 제, 제게 의뢰해 주시는 의사분들도 계속 늘고 있고 재활치료 중에 한약 복용을 적극 추천해 주시는, 어, 병원이나 의사분들이 많아서 개인적으로 참, 음, 즐겁, 기분이 좋습니다. 네. 예, 진료들이 계속 많고 그래서 좀 저도 피곤이 좀 쌓입니다. 어, 저도 따로 계속 공부도 하면서 진료를 해야 하기 때문에 또 처방도 한 분 한 분 내야 할 분들이 막, 어, 다 다르고 처방 자체도 다 개인적으로 다 다르기 때문에 매일 새벽에 출근해서 이렇게 고민하고 처방하다가 여유가 생기면 음, 짬을 내서 이렇게 유튜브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말도 좀 두서가 없고 편집도 좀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도 한 분이라도 어, 이런 현대 한의학의 마비 질환을 치료하는 이런 영역이 있다라는 걸 아시고 한 분이라도 한의학의 도움을 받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올립니다. 마비는 모든 한의사들이 치료하는 분야는 아닙니다. 한의사 중에 전문의가 한 십 퍼센트 내외로 있는데 그 중에서도 어, 침구과 전문의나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가 이런 마비 질환을 치료하는 음, 전문의입니다. 음, 주변에 가까운 한방병원이나 한의원 등에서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나 침구과 전문의가 있으면 어, 마비 질환이 걸리신 분들은 이제 한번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방치료, 양방치료 나누지 않고 모든 치료는 다 환자분 치료를 위해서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병행치료했을 때 더욱 효과가 좋습니다. 저도 한방치료만 옳다, 양방치료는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의학적인 치료, 한의학적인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제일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방재활의학과 전문의이자 한의학 박사 디스코한의원 은영준 원장이었습니다.